Um, uh, honor, uh, you know, to be recognized by your peers, but um, uh, it's a it's a very mysterious process as to what the Academy, how the Academy decides to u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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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cognize films. All I can say is, is that uh, Denzel Washington is definitely deserves to win um, the Academy Award, so I hope that he does.
어, 우선 그 이 비행사가 파일럿이 불법 행위를 했기 때문에, 그리고 음주한 상태에서 어, 그 비행기를 몰았기 때문에 당연히 어, 그거에 대한 처벌을 받아야만 했습니다. 그래서 또 또한 법정에서 본인의 실수를 직접 인정함으로써 어, 그 자비를 구했고 그, 그것 때문에 아마도 최소, 최소한의 형량을 살게 됐지만 어, 그 감옥에 있는 기간 동안에 동시에 알코올 중독에 대한 치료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영화가 끝날 때는 이미 술을 끊은 지 일 년 된 상태였습니다. 그리고 항공사 같은 경우는 아마도 파산을 했을 것입니다. 왜냐하면 단순히 이 파일럿이 혼자 음주를 어, 하고 그 비행기를 모는 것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정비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라는 것 또한 밝혀졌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사건이 사실 서로에게 영향을 줬다거나 상관이 있었던 건 아니지만 안타깝게도 동시에 일어났습니다. 그리고 어, 그 아카데미상 후보로.